안녕하십니까, 김승일 원장입니다. 카톡 오픈 채팅방에서 반향어에 많은 관심이 조사되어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향어에 대한 설명은 예전 영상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반향어는 보통 환경적인 부분과 아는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한 아동의 사례를 준비했으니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연아, 뭐 하는 거예요?
먹방이에요?
음. 아이가 무언가 집중하고 있다면 반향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신발 어디 갔어요? 신발 찾아봐. 어, 이리 와, 엄마가 해줄게. 신발 찾아봐.
정말, 정말 지나요?
신발 어디 있어요?
신발 어딨어?
신발 어디 있어요?
질문에 답하기보단 단어에만 집중하여 신발, 신발을 신는다 라고 이해하고 바로 신발을 신는 모습입니다.
아니야, 나무.
나무, 어디 있어요?
나무가 어디 있어요? 나무가? 나무, 나무를 찾아야 돼, 나무.
아니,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어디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기, 저기 있어요. 그러지. 저기 있어요.
저기,
나무,
저기 있어요.
저기,
나무.
바로 옆에 있지만 평소 관심이 없는 것이라면 아는 것과 실제 나무를 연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저.
점심 먹었어요?
점심 먹었어요?
밥 먹었,
밥 먹었어요?
차 마셨어요?
밥 먹었어요?
친근한 단어인 먹다에 반응함. 과거를 이해하지 못한다. 과거의 일을 회상하기 어렵다. 이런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해야 할지 모른다. 이거 뭐야?
물,
이거는 아네. 종이, 종이컵.
물, 공중컵,
종이컵.
이거 뭐예요?
이컵,
이거 뭐예요? 종이.
종이컵.
종이컵을 보고 물이라고 말했는데 갈증 해소를 위한 도구로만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뭐 할까?
뭘까?
물감 할까?
물강 갈까? 물강
색칠할까?
물갈까?
밥 먹을까?
밥 먹을까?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고무줄 할까?
고무줄 갈까? 고무줄 뻥까?
밥 먹을까?
고무줄.
표현 방법을 잘 몰라 반향어의 의미를 담을 수도 있으니 잘 관찰해야 합니다.
너는 누구야? 너는 누구야?
누구야?
너는 누구야?
누구야?
너는 누구야?
홍
맞아. 음. 엄마는 어딨어?
엄마 엄마
엄마는 어딨어? 엄마 밖에 있어?
이게 있어.
엄마 밖에 있어?
이건 뭐예요?
맴,
뱀? 이게 뭐예요?
맴,
뱀? 그러면 이거 뭐예요, 이거?
풍선,
풍선. 이거는 뭐예요?
히디,
스런 좁은 장소 그리고 조금 조심스러운 분위기에서는 반향어가 많이 감소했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디,
이거 뭐예요?
히디,
히리? 아니, 코 어디 있어요? 코.
고,
코 어디 있어요? 거기 있어? 음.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운동,
풍선. 그렇지. 이거는 뭐예요?
뜨거, 뜨거,
이건 뭐예요? 소방차?
또 많다.
아, 그렇지.
이제는 알려주고 대답을 유도해 봅니다.
어? 이거 뭐예요?
히디, 휴디, 이, 히디,
휴지. 그렇지. 이건 뭐예요? 지우개.
디우개,
에이, 물지 마. 문 어딨어? 문 어디, 문 어딨어?
문, 문,
그렇지. 창문 어딨어요?
단물,
창문 어디, 창문.
단물,
그렇지. 의자 어딨어요?
울다,
그렇지. 그 휴지 어딨어?
히디,
휴지 어딨어? 휴지 어딨어?
히디, 후이디,
휴지 어딨어요? 휴지 어딨어?
행동을 유도하는 질문이 아이를 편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휴지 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똥, 똥,
소방차 어딨어?
룽, 룽,
소방차. 그렇지. 휴지 어딨어? 휴지.
룽,
휴지 어딨어요? 휴지 어딨어요?
히디 어디?
휴지, 휴지 어딨어? 그렇지. 어, 잘하네. 어. 잘했어. 도미노 어딨어? 도미노.
도미노,
어, 도미노 어딨어요?
도미노,
도미노 어딨어? 도미노.
도미노,
도미노 어딨어요? 도미노 주세요.
도미노도 돼요.
도미노 주세요. 옳지. 지우개 주세요.
두 개도 돼요.
옳지.
우리 아이가 반향어가 있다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이가 다른 생각 중이거나 집중하지 않아서, 질문을 이해하지 못해서, 표현 방법을 잘 몰라서, 생각하기 싫어서, 대답하기 싫어서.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차분한 장소로 이동한다. 스킨십하며 주의를 모은다. 눈을 마주치고 차분히 질문한다. 가르쳐주면서 이해시킨다. 짧은 시간 가르치며 반복한다. 반향어에 대한 정확한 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